중국이 특별히 이렇게 미국과 이런 관세 전쟁에서 물러나지 않는 모습을 보이려는 것도 나를 믿어라. 우리가 지금 미국과 맞대응을 하면서도 절대 중국 경제가 엎어지거나 그러지 않을 거다 라는 인식을 국민들한테 이제 심어주고 싶은 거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지금 강경 대응을 하고 있다. 그러나 시진핑의 속으로는 괴로운 게 어마어마하게 많다. 시진핑도 급한 건 마찬가지예요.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 중국 사회주의의 특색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뭐예요? 당이 주도하는 사회라는 거죠. 당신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힘들어졌어. 그러면 항상 조정과 타협이라는 이름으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권력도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시진핑이 뭐 사연임이다, 뭐 종신이다 이런 거는 그냥 우리 생각이고 공산당이 결정할 일이에요. 시진핑은 내려와도 되지만 공산당은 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공산당은 유일 정치 실체잖아요. 시진핑은 그 중에 하나지. 그게 무슨 뭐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공산당과 동일 인물로서 동일 시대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계속 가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좀 해봐야 됩니다.